정신장애인에서 사회인으로 장애인 수기입니다. 제가 직접 썼어요. 저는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제가 아프게 된 것이 그 사람 때문은 아니었지만 고등학교 3학년 한 살 위인 오빠를 너무 좋아해서 정신분열증, 조현병이란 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가족들 중 부모가 정신과에서 끌고 가서 정신과에서 처음으로 병인 것을 알았고 치료하고 약을 먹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병이 심해져서 따돌림이 너무 심한 것도 있었지만 학교를 다니지 않고 저는 처음으로 약 먹기를 거부하게 됩니다. 환청 소리가 들리고 환각이 보이게 되고 자살하라는 소리와 자살 충동이 매일 같이 드는 하루가 끔찍하지만 견뎌내다가 한 센터의 선생님의 권유로 해피하우스라는 기관을 알게 됩니다. 처음에는 다니라고 하니까 다니게 되었지만 영화관에서 영화 보기, 시내 가기, 입출금하기, 은행 가기조차 버겁고 힘들었던 제가 조금씩 알게 됩니다. 그리고 선생님의 도움으로 장애인이 되고 수급자가 되고 아파트에서 살아서 독립도 한 지 벌써 3년째 지금은 귀여운 강아지 마루와 함께 하루하루 즐거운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조현병이었고 지적장애 3급 판정받은 고등학교 때 꼴통인 저는 이제 사회인이 되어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힘냅시다. 화이팅!